Boolini Talk! 돈 되는 도시개발법 60분 특강, 오늘은 다섯 번째 환지 예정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먼저 환지 예정지란 무엇인지, 그리고 환지 예정지의 지정 절차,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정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지 예정지라는 거 대체 뭔지 궁금하시죠? 일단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을 하게 되면 종전 토지에 대해서 토지 소유자나 임차권자들이 더 이상 토지를 사용 수익 못하게 되니까 울상을 짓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재산권에도 피해가 크고 그리고 권리관계에도 혼동이 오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환지 계획에서 지정된 환지들을 보고 환지 예정지로 지정을 해서 환지 처분을 하는 것처럼 그 환지 예정지로 사용 수익을 하게끔 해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환지 예정지가 어떻게 생겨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일단 포인트를 잡아드리자면 앞서서 토지 소유권자뿐만 아니라 임차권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환지 예정지를 지정할 때에는 임차권자의 동의도 구할 뿐만 아니라 환지 예정지에 대해서 해당 권리의 목적지에 대해서도 아울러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환지 계획에서 환지 1, 2, 3, 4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환지 예정지를 고른다고 했죠. 그러니까 환지 계획에는 환지 예정지는 들어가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무슨 무슨 계획이다 하고 환지 예정지라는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오답인 거죠. 환지 예정지 명세와 계획은 무관합니다. 이번에는 환지 예정지의 지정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지정 절차에 대해서 기억해 두실 부분이 임의적 행정처분이라는 거죠. 시행자가 지정할 수도 있는 임의적 절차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시행자가 환지 예정지를 지정해야 한다라고 하면 무조건 오답인 거죠. 그리고 이 환지 예정지의 지정은 확인적 처분이에요. 이미 환지 계획에는 환지가 다 나와 있고 이를 통해서 환지 예정지를 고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별도의 계획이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이 지정 절차를 좀 자세히 알아보게 되면 사실은 굉장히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지정하고 통보하는 거죠. 시행자가 환지 예정지의 위치, 면적, 그리고 효력 발생 시기까지 다 정해서 토지 소유자와 그리고 임차권자에게 통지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간단한 환지 예정지 지정 절차를 두고 시험 문제에서 어떻게 물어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왔다고 해요. 시행자는 일단 환지 예정지가 지정된 후에는 그 토지 위에 사용을 방해할 만한 장애물이 있는 경우에도 그 토지의 사용을 시작할 날을 따로 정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다면 이 문장 맞는 말일까요? 제가 앞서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시행자가 위치, 면적, 그리고 효력 발생 시기까지 다 정해서 통보한다고 했죠? 그러면 당연히 토지 위에 사용을 방해할 만한 장애물이 있다면 사용 시작할 날도 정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환지 예정지의 지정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정 효과에는 크게 5가지가 있는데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 지정을 하게 되면 종전 토지에 대해서 사용 수익이 정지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때는 시험 문제에서 뭘 물어볼 수가 있겠어요? 기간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나오는 게 종전 토지의 소유자와 임차권자에 대한 수인 의무라는 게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나오는 게 체비지에 대한 사용 그리고 처분할 권리예요. 이게 바로 시행자의 권리이기도 하죠. 네 번째로 임대료 등의 증감 청구를 할 수 있는데 증감 청구를 무한정 계속할 수 있다 그러면 말이 안 되겠죠. 이때도 역시 시험에서 그 기간이 언제까지냐 물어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권리의 포기와 계약 해지에 관한 내용이에요. 계약을 해지하거나 권리를 포기한다고 하면 손실보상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따라서 시험에서는 손실보상 청구를 누구한테 할 거냐 이 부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법을 공부하실 때에는 일단 어떤 내용을 보면서 이 부분이 시험에 어떻게 나올 것인지, 시험에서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물어보실지를 먼저 짚고 들어가시는 게 길을 잃지 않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효과인 종전토지의 사용수익이 정지되는 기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환지 예정지의 지정 효력 발생일로부터 처분 공고일까지가 그 기간인 건데요. 이 기간 동안에는 환지 예정지의 사용수익은 가능하지만 처분은 안 되고, 반대로 종전토지에 대해서는 사용수익이 안 되지만 처분은 가능한 상황이 됩니다. 이것이 다음에 나오는 수인 의무와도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시행자의 권리 중 하나인 체비지에 대한 사용수익 그리고 처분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 법문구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시행자는 체비지의 용도로 환지 예정지가 지정된 경우에는 그 공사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체비지를 사용수익하거나 또는 처분할 수도 있다. 이때 이 문구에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주체가 누구냐? 시행자의 권리라는 거예요. 시행자의 밑줄 쫙 해주시고, 그리고 체비지를 처분까지도 할 수 있다. 이 부분도 기억하시고요. 네 번째가 임대료 등의 증감 청구인데요. 환지 예정지의 지정으로 임차권 등의 목적에 되는 토지의 이용이 증진이 되거나 방해를 받아 종전 임대료 등이 불합리하게 되는 경우에 당사자는 계약 조건에도 불구하고 장래를 향하여 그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방해를 받는 경우뿐만 아니라 토지의 이용이 증진이 되는 경우에도 임대료가 불합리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증감을 청구하는 대상이 되는 기간은 장래예요. 과거에 어떻게 받았는지에 대해서는 이 사람한테 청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그 기간이 되는 때가 언제냐? 환지 예정지를 지정 효력이 발생한 날로부터 60일이 지난 이후부터는 청구가 불가능합니다. 자, 기억해 두세요. 60일이 지나면 그 이후부터는 임대료 또는 지료, 그 밖에 사용료 등의 증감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권리 포기와 그리고 계약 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법문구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환지 예정지의 지정으로 임차권이나 지역권 등을 달성할 수 없게 되면 당사자는 권리를 포기하거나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럼 계약 해지나 권리를 포기하게 될 경우 손실보상 청구를 누구한테 하느냐, 이게 이슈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시행자에게 청구합니다. 소유자가 아니라는 점에 주의하시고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이 시험에 어떻게 나오는지 한 줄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왔다고 해요. 환지예정지 처분의 효력은 환지 처분 공고일의 다음날 발생한다. 이거 틀린 보기죠. 환지 처분 공고일의 다음날 발생하는 건 환지예정지 처분이 아니라 환지 처분의 효력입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환지예정지 처분의 효력은 환지예정지 지정 효력일로부터 환지 처분 공고일까지 지속되는 겁니다. 오늘은 도시개발사업의 환지 예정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